급유방. 나복자는 성미가 맵고 따뜻하다. 적취를 깨뜨리고 기를 아래쪽으로 내린다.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복창을 사그라뜨린다. 볶은 후 갈아서 쓴다. 동의보감. 창만과 적취를 치료하고 오장을 잘 통하게 하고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한다. 또 가루내어 미음에 타 마시면 풍담을 토하게 하는데 매우 효과가 있다. 배추씨는 까맣고 순무씨는 적자색인데 이들은 비슷한 크기이다. 무씨는 황적색으로 배추씨보다 몇 배나 크고 둥글지 않다. 식적담을 토하게 한다. 나복자, 볶아서 간다. 5톱을 좁쌀죽 윗물과 섞어서 즙을 짜내고 여기에 기름과 꿀 약간을 넣고 잘 저어서 따뜻하게 먹는다. 배가 불러오르는 경우를 치료한다. 볶은 것을 갈아 물에 달여 차 마시듯 늘 먹으면 묘한 효과가 있다. 나복자나 묵은 뿌리를 달여 먹어도 좋다. 방약합편. 내복자는 성미가 매우며 호흡이 가쁜 증상과 기침을 치료한다. 기를 내려주며 창만을 없애는 효능에는 내복자를 상대하기 어렵다. 본초강목. 갈아낸 즙을 복용하면 풍담을 토하게 한다. 식초와 함께 갈아서 쓰면 종독을 삭인다. 기를 내리고 숨을 헐떡이는 것을 진정시키며 담을 치료한다. 음식을 소화시켜 배가 불러오르는 것을 없애주며 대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기통을 멎게 한다. 설사가 나며 귀가 무지근한 증상을 치료하고 창진의 발진이 돋아나게 한다. 본초정화. 맛이 맵고 달고 성질이 평하며 독이 없다. 갈아서 복용하면 풍담을 토하게 한다. 식초와 같이 갈아서 복용하면 종독을 없애준다.
이 약은 담을 다스리는데 담벼락을 밀어 넘어뜨리는 것 같은 효능이 있다. 이 약은 기를 순조롭게 해주는 효능이 강하다. 날 것은 기운을 올리는 효능이 있고 익힌 것은 기운을 내려준다. 기운이 올라가면 풍담을 토하게 하고 풍환을 흩어지게 하고 창진을 없앨 수 있고 기운이 내려가면 담으로 숨을 헐떡거리는 것과 기침을 멎게 하고 하리와 후중을 풀어줄 수 있다. 이것이 모두 이기의 효능이다. 기운을 내리는 효능이 빠름으로 허약한 사람은 복용을 금한다. 증류본초. 수년 동안 상기로 기침이 나거나 담이 많아 숨이 차거나 피고름을 뱉는 증상을 주치한다. 나복자 두 홉을 갈고 뜨거운 물에 타서 식전에 복용한다. 풍담을 치료한다. 나복자를 가루내고 따뜻한 물에 한 돈술을 타서 복용하면 한참 뒤에 멀건 침과 거품을 토하게 된다. 이와 같은 탄한풍은 이것으로 토한 뒤에 강하게 소통시키는 약을 복용하고 소통시킨 뒤에는 화기산을 복용하면 낫게 된다. 폐병으로 기침이 나는 증상을 치료한다. 나복자 반대를 물에 일어 가려낸 다음 씻어내고 불기운에 말렸다가 냄비에 넣고 노랗게 익을 때까지 볶아서 가루낸다. 이것을 설탕에 개어 탄환만한 환약을 만든 다음 면에 싸서 입에 머금는다. 향약집 성방. 씨는 물로 갈아서 먹으며 풍담을 토하게 한다. 식초로 갈아서 먹으면 허리의 독을 없앤다. 지황과 같이 먹으면 안 된다.